안녕하세요. 십일 일 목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요즘 봄 날씨가 아주 따뜻하게 아주 날씨가 화창해졌지요. 예, 그래서 그런지 뭐 그 시장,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그 근처로 가보니까 뭐 거의 이제 뭐 정상으로 다 돌아온 것 같아요. 뭐 사람들이 마스크는 꼈지만 북적북적 하던데요. 이제 뭐 코로나가 완전히 뭐 지금 잠, 잠재워진 것도 아닌데, 백신이 아직까지 완전히 뭐 지금 풀린 것도 아닌데 벌써 어 길거리 풍경은 뭐 거의 정상 수준으로 이제 뭐 그냥 적응, 적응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 동, 명동은 아직까지 조금, 명동 상가는 아직까지 조금 뭐 과거만큼 안 되던데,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뭐 그리고 또 일반 상가 보니까 뭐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 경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풀리는 궤도에 들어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어, 월가가 이러한 경기에 대한 진단을 제대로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까지 인플레이션 공포, 인플레이션 걱정 뭐 이것 때문에 시장이 어, 매우 불안스러웠는데 오늘은 제대로 해석을 이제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니까 제가 제목을 다룬 것처럼 골디락스다 이거죠. 인플레이션 걱정이 앞서 어, 호경기가 이제 아주 어, 적당한 환경이 된 게 골디락스라고 합니다. 제목 좀 어렵나요? 골디락스는 뭐 이거는 떳떳미지근한 상태를 말하는데 경기가 어떤 어, 경기 지표들이 떳떳미지근한 상태에서 경기가 제일 좋다, 제일 잘 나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경제적으로 골디락스 경제가 가장 좋다. 그러니까 이게 지나고 나면 이제 과열돼 가지고 경기가 너무 좋아져 버리면 이제 통화 환수가 막 인플레이션 방어를 위한 브레이크 걸기가 정책적으로 막 나오니까 경기는 좋은데 어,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 그래서 뭐 금리가, 금리 부담이 커지고, 어, 그러다 보면 그러면서 주가가 먼저 꺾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이거는 이제 차후에 걱정할 일이 지금은 그게 아니다라는 걸 오늘, 어, 시장에서 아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걱정을 팔아치우고 어, 골디락스 경기 수혜주로 올라타자 이거죠. 그러니까 어, 인플레이션 걱정은 나중에 하고 일단 그 전에 어, 호경기를 누려야 되는 거죠. 호경기 누리기도 전에 뭐 나중에 올 경기 뭐 과열 경기 걱정부터 먼저 해버리는 꼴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오늘 요 차트 보시면 요건 어제 차트인데 나스닥이 head and shoulder 이제 꼭지 찼다. 요 모양이 나와가지고 이제 반등이 어제 반등이 바, 바닥 친 거냐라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아니올시답니다. 오늘 오늘 나스닥이 반등을 이어가야 되는데 오늘 꺾여버리고 다우존스가 아주 강하게 반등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경기주가 기술주가 꺾이고 경기주가 반등하는 게 완전하게 오늘 이 특징이 향후 방향에 대한 예고 지표의 신뢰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플레이션 예고 신호가 아니라 어, 십 년물 금리가 이게 골디락스 신호다. 요렇게 이제 어, 강한 확신을 줄 수 있는 신호가 오늘 나왔다. 그래서 어제까지 인플레이션 예고 신호다, 혹시나 아닌가 맞나 이거 가지고 저울질 하다가 오늘은 골디락스 신호야 하고 이렇게 탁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 신호가 어, 골디락스 신호라고 이제 확인이 되면은 이제 방향은 뚜렷해지고 어, 투자 판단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 십 년물 금리가 오늘 주춤, 어제도 주춤, 오늘도 주춤하고 오늘 뭐 이게 뭐 옥션, 어, 이게 입찰이 있었나 봐요. 국채시장에서 입찰했다는 건 발행시장에서 이제 신규 국채를 찍어서 파는 걸 말하는데, 그동안 유통시장에서 이제 발행시장의 그, 어, 예고로서 미리 반영하는 유통시장인데, 오늘 발행시장에서 해보니까, 어, 이 금리가 이 살짝 꺾여서 이게 골디락스 신호로 해석해도 되겠다라는 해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채권쟁이들의 해석을 우리가 직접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채권시장에서는 채권쟁이들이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걸 우리가 그냥 받아오면 돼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다시 이게 맞나 틀렸나, 채권 전문가들이 해놓은 게 우리가 맞나 틀렸나 재해석을 하려고 이거 괜히 그 들어가서 골치 아픈 머리 쓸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럼 이 신호가 이제 골디락스 신호다라고 확인을 해줬으면 그럼 뭐 따라서 우리가 판단, 주식 판단 우리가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증권 전문가들이 뭐 이걸 가지고 해석을 하느라고 방송에 보면은 열심히들 해가지고 설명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쓸데없는 거죠. 그거는. 그 해봐야 채권 전문가들이 해놓은 해석을 넘어설 수 있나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 골디락스 신호가 나왔다고 하는데, 어, 요 신호의 바탕이 된 게, 어, 이월달 물가지수가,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이게 전년 대비로는 많이 오른 건데 아직까지, 어, 인플레이션 경계선보다는 훨씬 저 아래에 있다. 뭐 삼 퍼센트 넘어가야 인플레이션 경고 신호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물가지수가 경제 성장률보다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 이게 이제 이 인플레이션 방어를 해야 되는, 적극적으로 방어해야 되는 건데, 그 근처하기 전에 미리 방어를 할까 하는데 아직 일 점 칠 퍼센트면은 삼 퍼센트의 절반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금 조심스럽게 모니터링은 하지만 Fed 의장이 그랬죠. 아직까지 뭐 그걸 가지고 미리 방어를 할 준비를 할 때는 아니다. 이렇게 예, 예상, 뭐 얘기를 했었죠. 한번 그 전에, 그저께. 그래서 오늘은 뭐, 어, 이조 달러 경기 부양책이 또 통과도 됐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경기에 대한 힘을 더 실어주는 반면에, 어, 물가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 걱정할 때가 아니다. 매우 완만한, 어, 물가 상승과 그에 따른 시장금리의 완-, 완만한 상승, 그러니까 가파르게 상승이 아니라 완만한 상승, 이런 것들을 조합하면 이게 이제 이, 이거 이 조합이, 이 조합이 바로, 어, 골디락스, 골디락스다 이거죠. 그러니까 장기, 어, 국채 수익률이 성장 이 금리가, 어, 경기주에 대한 매우 매력적인 접근 시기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에, 그동안의 유동성 랠리의 중심이었던 성장주, 어, 이 리스크 아셋에 대한 취향, 이제 그 입맛이 이제 바뀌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성장주 팔고 경기주 사야 될, 될 때라 이거죠. 해석이. 그래서 이제 성장주 가장 대표 주자, 어, 선수, 이 테슬라가 오늘 또 이제 반등을 못하고 어제 반등해서 오늘, 어, 다시 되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지난 맨 처음에 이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이게 방향이 바뀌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 기술주의 흐름이 아직까지 바닥이 아니라 바닥으로 향해서 갈 길이 아직 뭐 많이 남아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가장 대장주고 테슬라의 행보가 그렇다. 그 테슬라가 지금, 어, 애널리스트 지금 투자 의견들의 컨센서스가 보류, 의견 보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중립. 모르겠다 이거죠. 어디로 갈지 아이고 나는 모르겠다. 아, 뭐 판단 못하겠어. 이게 압도적으로 많고, 어, 그래도 앞으로 굉장히 갈 수 있어 하고 지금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하는 게 한 일곱 명 되고, 빨리 팔아라 하는 게 여섯 명 되고, 이게 이제 거의 똑같죠. 그죠? 이게 이제, 어, 테슬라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목표가가 지금 평, 목표가 평균치가 육백이십구 달러예요. 지금 육백이십구 달러는 현재 목표가보다 저 아래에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이런 상황에서 분위기가 이렇게 입맛이, 투자자 입맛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투자의, 어, 방향을 잡아야 될 것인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소화를 해야죠, 스스로. 그건 뻔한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이게 인플레이션 공포주인데 인플레이션 공포주 팔고 경기주, 지금 경기 골디락스주가 제너럴 모터사 지엠사가 지금 오늘 사상 최고치 돌파를 했네요. 어, 지엠사가 지금 strong buy, buy 일색입니다. 그죠? 테슬라하고 이제 완전히 바뀌었죠. 테슬라 팔고 지엠 사야 되지 뭐. 그러니까 지엠 자동차가 뭐냐? 이 골디락스 경기 수혜주의 가장 대표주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옛날 전통주, 전통 그 가솔린 자동차가 이제 다 없어지고 전기차로 다 이제 바뀌면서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어, 선두주자 올랐는데, 이제 뭐 전통 자동차들이 모두가 다 이제 여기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기 자동차 시장도 이제 블러디 오션이 되면서 과거 이 시장 대표주들이 다시 이제 힘을, 힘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방향을 오늘 월가에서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그럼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우리 시장에서 어떻게 어, 가야 될 방향인가, 해답 다 가르쳐 주잖아요. 해답을. 우리는 투자하기 참 편해요. 미국에서 새벽에 해답 다 가르쳐줘. 근데 이걸 가지고 트레이드로 같이 따라 붙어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이미 트레이딩은 하면 장 시작할 때 이미 다 선반영 다 돼버리고 아무 쓸모가 없어요. 이 투자의 방향을 잡는 데만 우리가 활용을 하고 시장을 이해하는 데, 어, 써야지, 대부분 그걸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려고 그걸 아침에 그거 보고 뭐 gamble을 하고 있습니다. 허망한 일이죠. 그래서 지금 어, 테슬라하고 지엠, 그러니까 지엠 이거는 이제 어, 전기차 대표주 테슬라 한 종목하고 보면 되고, 나머지 지엠은 제가 참고로 대표주니까 뭐 다른데 포드나 우리 현대차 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게 어, 주가 차트 두 개 최근 원래 들어와서 이 방향 보면 완전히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방향을 틀었죠. 작년도 전통 자동차가 이제 신규 진-, 전기 자동차 시장으로 진입하면서 슬슬 따라오다가 올해는 완전히 방향이 전기 자동차 쪽으로, 어, 털면서 전통차, 전통 자동차주가 방향이 완전히 강화됐고, 반대로 전기차 독주하던 테슬라는 방향이 완전 꺾여버렸죠. 이게 이제 현재의 그 유동성의 흐름입니다. 이거죠. 이건 유동성의 흐름이에요. 그 유동성이 이제 테슬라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경기주 지엠으로 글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엠하고 현대차, 기아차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원래 일 년간, 지난 일 년간 비교를 해보면은, 어, 현대차, 기아차가 지엠보다 흐름이 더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현대차, 기아차가 이 이차 전지 전기 자동차 시장뿐 아니라 수소차 이렇게 해서, 어, 지엠보다 더 앞서, 앞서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 최근에 한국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 더 앞서고 앞서서 힘차게 나가고 있는 게 이 두 개 종목이 아주 돋보이고 있어서, 어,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네요. 대부분 그 미국 뒷공문이 따라가는데 이 최근에 현대차, 기아차는, 어, 지엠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현상이지요. 이게 바람직한 거예요. 이게 가-, 당연히 이렇게 가야 될 길이지. 그래서 전기 자동차의 그 성장 모멘텀도 있고 전통 경기주의 수혜도 같이 있고, 그 현대기아차는 지금 뭐 반도체 부족으로 공장 문 닫을 일도 없고, 어, 전통 자동차 시장에서 최고 지금 앞서서, 어, 시장을 선점할 기회를 맞이했다. 이렇게 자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지금 뭐 이차전지 배터리 모자라고 또 뭐 반도체 모자라고 해가지고 다 뭐 제대로 가동을 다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현대기아차는 그런 문제가 일절 없다고 지금 마음껏 지금 뭐 수요, 수요를 못 맞춰가 지금 뭐, 뭐, 뭐 주문 받은 지 일, 일 년 기다려야 된다면서. 그리고 이제 경기, 어, 관련해서 대표 금융주는 오늘 또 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오늘 이거는 장마감 후에고 오늘 또 뭐 이것도 한 삼 퍼센트 올랐던데. 그러니까 제이피모건도 지금 사상 최고치 보세요. 이게 신고가 돌파, 사상 최고치 돌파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전통 금융지주회사들이 골디락스 경기 수혜를 가장 공통적으로 대표적으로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어, 향후 방향성에 대한 오늘 매우 그 특징이 뚜렷하게 이렇게 해석하기 아주 쉽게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뭐 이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죠. 뭐 이대로, 이대로 그냥, 어, 나침반 가는 대로 그냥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전히 뭐 지금 대표 섹터로 세 개 꼽으라면 여전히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차, 케이비금융 이 세 가지 섹터가 여전히 가장 돋보이고 두드러지고 오늘 또 이제 월가에서 보여주는 방향이다. 이렇게 보이, 뭐 정리가 되네요. 엘지화학은 사실 그 이차전지 테슬라하고 주가가 동조화되어 있어 가지고 주가가 자꾸 떨어지지만 테슬라하고 같이 방향하지만 이거는, 어, 시장의 그 수급에 따른 강제로, 강제로 묶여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예요. 근데 엘지화학은 지금 원래 화학 경기 좋지, 어, 이차전지, 이차전지 배터리 뭐 지금 공급 부족으로 난리지. 실적 엄청 좋아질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러니까, 어, 지금 주가 뭐 꺾인다고 해서 좀 기분은 나쁘지만 걱정할 일은 전혀 아니에요. 그 시-, 주가라는 거는 뭐, 그 묶여서 억제, 어쩔 수 없이 그 이차전지주 팔리니까 같이 파는 것인데 그 기업 실적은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장기 투자, 투자자는 실적을 보고 가야 돼요. 실적을. 주가를 따라다니는 거는 매매자들이고 실적을 보고 가기 때문에 실적에 대비해서 주가가 꺾이면은 매수 기회가 되고 비중 확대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투자와 매매의, 어, 차이점이고, 투자자가 항상 시장에 휘둘리지 않고, 어, 투자의 그 기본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바탕이 되는 게 바로 시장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시장의 생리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요렇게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 지금 뭐 코스피가 삼천에 뭐 벽에 부닥쳐서 꺾이느니 뭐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걸 전부 다 시장의 그때그때의 심리 상태를 가지고 어, 중계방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 경기가 원래 본격적으로 이제 골디락스 경기로 진입하는데 전 세계가. 근데 코스피가 어떻게 뭐 삼천이니 이천이니 어, 그런 그 지금 지수대를 가지고 논쟁을 할 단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늘 시장을 어, 또 어떻게 가는지 관찰하시고 시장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대응이 뭐 매매를 하시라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의 그 기본 전략을 가지고 가시라는 거죠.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은 질문 내용이 그렇게 제가, 제가 답변해야 될 질문 내용이 없, 없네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 다시 뵐게요. 아, 뵐게요. 감사합니다. 보험주는 은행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주도 금리 수혜주고 은행 갈 때 보험도 같이 따라가게 되고 뭐 그게 같은 성격이니까 그렇죠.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뭐 인플레이션 공포주 속의 범주에 들어가기는 하는데 어, 개별적으로들 뭐 열심히들 어떻게 그 기업 가치에 대한 거는 또 열심히들 하고 있으니까 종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이버 카카오의 종목은 뭐 미래 장기 성장에 대한 전망이니까 기업 가치주하고는 다른 영역이죠. 그러니까 어, 항상 말씀드렸듯이 성장주에 대한 기본 그 믿음이 있는 분들은 이러한 단기 유동성의 그 수급에 따라서 신경을 안 써야지요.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사고 팔고 하는 것이, 네이버 카카오가 장기적으로 매우 좋은 종목이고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가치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뭐 그 믿음에 따라서 주가가 꺾이면은 꺾일수록 더 좋은 매수 기회가 된다고 봐야죠. 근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수급을 가지고 샀다 팔았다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팔아야죠.
엘지화학이 엘지솔루션으로 바뀔까 봐서 못 사겠다. 그거 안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솔-, 에너지 솔루션하고 이게 분리돼 가지고 수급에 영향을 받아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그 수급에 영향을 받는 걸 가지고 의식을 하고, 어, 가격에, 어, 의존을 하면은 그거 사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그건 매매거든요. 그래서 아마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될 때는 뭐 엘지화학 주가가 얼마나 떨어질지 예, 예단하기 어렵습니다. 그건 시장의 반응이니까요. 오세요, 에스케이 보세요. 에스케이도 자회사 상장하니까 상장하기 전에는 막 오르다가 상장하니까 뭐 주가 와르르 딱 빠지잖아요. 지주회사 그 팔고 자회사 산다고. 그러니까 그런 수급은, 시장의 수급은 트레이딩에 속하는 것이고, 어, 가치주의 그 장기 투자자는 그런 걸 감수하고 사는 것, 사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 믿음이 없으면 안 사면 됩니다. 회사채 발행이 많은 회사는 매수를 피하는 게 좋다. 지금 국채 발행하고 다른 겁니다. 그거는. 회사채 발행이 많은 회사는 매수를 피하는 게 좋다는 건 다른 문제예요. 이건 재무리스크가 큰 거니까 그렇죠. 그런 회사는 피하는 게 좋죠. 국채 발행하고 회사채 발행은 다른 영역이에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